부드럽게 안 열리고 소음이 이렇게 발생하거든요. 그걸 방지해서.
네, 안녕하세요 팀장님. 오늘 저희한테 촬영했으면 하는 콘텐츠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왔습니다. 어떤 콘텐츠인가요?
아, 예. 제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딘하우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A/S 팀장 박인용입니다. 중문이 고장나면 어렵게 힘들게 막 전화하시고 막 기사님도 오는 걸 바라는데 간단하게 조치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개 있거든요. 그거를 좀 오늘 꿀팁으로 좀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아, 그러면 직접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알려주신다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소비자분들의 시간, 그 없는 시간하고 지갑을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직접 몇 가지 꿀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출연은 혼자이신데 떨리시지는 않으시나요?
이제 세 번째 수련했고 떨리는 건 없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해주신 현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이사를 가거나 큰 집을 옮기려면은 중문의 간섭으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중문을 분해하고 결합하는 순서로 한번 실행을 하겠습니다. 널리 알려져 있는 일반 삼연동 중문을 사례로 해서 한번 탈부착을 해 보겠습니다. 맨 앞에 있는 게 일 번으로 생각해 가지고 일 번부터 이렇게 분해를 해 보겠습니다. 중문은 항상 위로 들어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빼서 나오면 됩니다. 짐을 다 옮기고 나면은 뺀 역순으로 다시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유니트라는 그 구멍이 있는데 문에 달려있는 피봇을 맞춰서 끼워 주시면 되고요. 밑에서 레일 홈에 맞춰 주시면 됩니다. 처음과 같이 결합이 다 끝났습니다.
삐뚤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열리고 닫을 때 소리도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사용을 오래 하셔가지고 이물질이 많이, 생활 쓰레기가 많이 묻어 있어요. 요청 사항 중에 제일 문제되는 게 뭐 중문이 잘 안 열리고 소리가 나고 뻑뻑하고 이런 사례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하부레일 청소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부드럽지가 않다 그러면 제가 한번 호차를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차를 교체하는 이유는 뭔가요?
청소가 됐는데 부드럽게 안 열리고 소음이 이렇게 발생하거든요. 그걸 방지해서 호차를 좀 갈아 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볼트를 빼주시고 요렇게 하면 빠지거든요. 머리카락 이런 게 오염이 있잖아요. 구동하는데 영향을 받아서 소리가 나는 겁니다. 이럴 때는 아무리 레일 청소를 하더라도 이 호차가 망가지기 때문에 소리가 나거든요. 새 제품으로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들어서 넣어주시고 또 들어서 넣어주시고 상부 위에 쪽 구멍에다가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문이 잘 안 열린다 그러면 이게 노라가 올라간 거거든요. 그래서 지면에 닿으니까 이걸 다시 반대로 올려주시면 구동하는데 훨씬 용이합니다.
아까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엄청 부드러워졌는데 높이가 지금 이제 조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쳐졌잖아요. 이쪽 노라를 올려주면 되거든요. 간격이 너무 좁다 그러면 벌려주시면 간섭이 안 생기죠.
저희가 이제 일 번, 이 번 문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호차가 고장이 났다라고 하면은 전체 다 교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다시피 일, 이 번만 움직이거든요. 삼 번은 지금 고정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삼 번은 제품이 아직 새 거란 얘기죠. 일 번, 이 번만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호차만 빼서 일 번하고 바꿔주시면 사용하는데 문제 없어요. 그 대신 이제 높이를 또 조절해야겠죠. 당분간은 쓰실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러면 혹시 다른 A/S 꿀팁 같은 것도 있을까요?
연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그거하고 중간에 이게 연동되는 유니트가 있는데 유니트 와이어가 끊어진 경우가 있어요. 옆에 지금 준비되어 있으니까 골리 한번 가보시죠. 뭐가 문제일까요?
문제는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얘는 지금 가는데 따로 놀죠, 그죠? 지금 상부 쪽에 지금 뭐가 결함이 생겼어요.
이런 문제도 셀프로 교체할 수 있어요.
아, 예, 가능합니다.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상부 촉이 부러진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피봇은 어떤 경우에 부러지나요?
무리하게 충격을 가했다든지 이물질이 있는 걸 그대로 밀어가지고 부러진 경우거든요. 이렇게 빼주시고 이 새 제품을 다시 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끼워주시면 이게 연동이 이렇게 다시 됩니다. 그죠? 정상적이죠? 예. 아무 이상 없죠? 두 번째 사례는 유니트 이거 와이어가 끊어져 가지고 연동이 안 되는 사례거든요. 셀프로 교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드웨어 자체 철물을 다 제거하지 않고 이 유니트에 보시면은 플러스 표시가 있어요. 두 개가 양 사이드에. 이거를 제거를 해주십니다. 동봉한 걸 끌어시면은 이런 새 제품이 나와요. 여기 달려있는 거 있죠? 뒤에 보면은 요거 다시 플러스로 끌으면은 뒤에 게 쏙 빠져요. 요거는 이제 아무 사용이 없으니까 이거는 끌어서 버리시면 되고, 순서가 없어요. 아무렇게나 돌렸다 다시 해도 되고.
유니트에도 사이즈가 있을까요?
예, 유니트 사이즈가 있어요. 요게 이제 문짝 폭 사이즈입니다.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들이 이제 제작을 해서 보내드려요. 끼워 주시면 돼요. 됐습니다. 빼놓은 그 문짝 역순으로 부착을 해 주시면 돼요. 연동이 되는 거죠. 이러면은 기사님 안 부르셔도 셀프로 교환이 가능하죠.
이렇게 열었을 때 막 저렇게 딸려 나오잖아요. 여기에 부러진 게 보여요. 열면은 딸려 나오잖아요. 그러면 다시 또 번거롭게 또 열, 다시 닫아야 되고 그래야 되니까 교체를 해주시면 돼요.
저거는 뭔가요? 어떤 역할?
문을 잡아주는 스토퍼 역할이에요. 끝에 문을 잡아줘야만이 열었을 때 안 열려요. 한번 교체해 볼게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풀면은 쑥 빠져요. 이렇게, 그죠? 지금 보시면은 부러졌잖아요. 스토퍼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교체를 해 보겠습니다. 끌어 가지고요. 이렇게 끌어서 고리에다가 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스토퍼의 간격도 조절을
아, 그러면 딸깍하고 소리가 나야 딱 잡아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이제 열고 닫아도 안 딸려 나오죠. 그죠? 오늘 설명해드린 여기까지는 셀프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해주시면은 별 문제가 없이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셀프로 A/S 할 수 없는 상황들이 또 따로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자동문이 있습니다. 구성 제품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구동과 이런 연결 관계가 되게 어렵게 되기 때문에 전문가를 통해서 에이에스를 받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없을까요?
레일이 망가진 경우인데요. 찍히거나 휜 거는 비전문가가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때는 에이에스팀에다가 수리가 가능한지 여부를 확인해 주시고 에이에스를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비전문가 못하는 경우에는 저희 에이에스팀에 연락해 주시면 바로 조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용이 얼마나 발생할까요?
출장비 플러스 이제 뭐 말 그대로 기술비가 좀 들어갔겠죠. 수리비. 그거는 이제 현장 방문해 가지고 결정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을까요?
일 년 안에 제품을 다 무상 처리해 드리고요. 일 년 후에 발생한 제품에 대해서 다른 데서 시공을 했거나 또 저희 제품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유상이 발생됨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촬영 마친 소감과 에이에스가 필요하신 소비자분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지.
좀 어색했고 좀 이렇게 잘 마무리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드시고 그러면은 저희 에이에스 팀에다 연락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를 갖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집 우딘으로 하세요. 감사합니다.